이거는. 무슨 간다. 이거 오 분 있다 끝날 것 같은데 오 분 다시. 응? 오 분 사십까지 끝날 것 같은데. 아, 그지 않아? 그렇지 않아?
음, 안 끝났어.
야, 아, 어려워. 이나 충치나 오빠 거예요.
하나만 가져가, 하나만.
내 거야 이거.
까꿍. 차라차라차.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마미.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야야야야야야야야 차차. 차차. 에이, 그만. 야, 예, 안녕 아빠. 차차. 예, 싸주세요.
이거 이것도 지켜.
아이고, 바나나 차차. 차라차라차. 차라차라차. 하이. 예, 아이고 잘한다.
예!
열어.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야야야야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아파. 오. 살살.
잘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차차.
가자. 어, 미안.
예. 끝났다.